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은 어젯밤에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소진이가 예, 이렇게 찍어볼게요. 어젯밤에 영하 2도까지 내려간다 그래가지고 꽃도 다 씌워주고 그랬는데요. 햇볕이 따뜻합니다. 그래서 펜지들을 막 씌우고 난리 났었어요, 어제. 이걸로도 뒤집어 씌워놓고 막 그랬는데 오늘 햇볕이 너무 따뜻해서 꽃들이 이렇게 웃고 있어요. 봐봐요. <laughs> 여기도 씌워놨는데 씌워놓을 필요 없습니다. 이제 아침 햇살이 하도 따뜻해서 걷어놔도 될 것 같아요. 영하 2도까지 내려간다고 김 사장님이 좀 과장을 했어요. 이것 보세요. 너무 예쁘죠? 보라 펜지네요. 자, 아침 햇살 받은 이 펜지들 보세요. 근데요, 오늘 우리 동네에는 긴급 상수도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수도가 여기까지 간이 와 있는데 연결하는 공사예요. 왜냐면은 저기 기장님 댁 옆 땅이 좋은 가격에 팔리고 또 드디어 집을 짓는데요. 그래서 오래간만에 포크레인 굴착기 전 잘 이름 몰라요. 근데 막 난리입니다, 난리. 우리 동네는 현재 왕개발 중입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이 와서 이렇게 고생해 주시고 계세요. 저는 하지만 뚜두두두구두구두구두구 하는 소리에 맞춰서 방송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께 꽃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이게 뭡니까? 알아맞혀 보세요. 동그동그동그동그. 아, 초점이 잘 안 맞네요. 너무 가까워서. 초점을 맞춰 봅시다. 그래요. 조금 맞네요. 제가 이 핸드폰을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나 봐요. 옛날 S8보다 초점을 잘 못 맞춰요. 언젠간 맞추게 되겠죠. 이 아이는 초점이 또 안 맞네요. 아, 눈 아파. 초점이 안 맞아서. 여러분들 S21 쓰시는 분들 저에게 초점 맞추는 <laughs> 방법 좀 알려주세요. <laughs> 이거는 꽃 앵두예요. 아마 앵두꽃보다 더 훨씬 먼저 피어날 것입니다. 지금 뚜두두두두두 소리가 나니까 아롱이가 피라칸사스 사이로 지금 밖을 내다보고 있네요. 아롱이한테 가볼까요?
아롱아, 무섭지? 밖에 나가면 되겠어, 안 되겠어? 여러분들, 제가 요 꽃을 가르쳐 드릴게요. 얘는 꽃 안 피는 산당화. <laughs> 얘는 레드로빈 묘목이에요. 레드로빈 묘목. 홍가시라고도 하는데 우리는 얘를 되게 큰 줄 알고 샀더니 이렇게 한 뼘만한 게 왔어요. 어느 세월에 키워서 잡아먹겠습니까? 얘는 작년에 제가 두 판이나 산, 그래서 다 죽인 패랭이 꽃이에요. 여기다 다 심었거든요. 허리가 끊어지도록 다 돌아가셨습니다. 하늘나라로. 그리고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걸 로제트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동그랗게 자기 몸을 낮춰서 겨울을 나는 거예요. 얘는 누구 로제트냐면 달맞이꽃 로제트예요. 얘는 나중에는 제 키보다 더 커져서 노란 꽃을 피운답니다. 아무튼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자리 잡은 걸 로제트라고 해요. 얘는 개망초 로제트. 얘도 저의 허리까지 오고요. 엄청 아름다운 흰 꽃을 피우지요. 자, 여기서 이벤트! 지금은 초점이 엄청 잘 맞네요. 얘는 누구일까요? 잎사귀가 보글보글하고 털이 많고 잎사귀가 보글보글한 방금 보여드린 애는 뭘까요? 수레국화예요. 이벤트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벤트 해도 참여하는 사람도 없고 뭐 상품 받아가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그냥 얘는 뭘까요? 이메리스, 눈의 꽃이라고 해서요. 꽃이 피면 엄청 하얗고 아름다운 꽃이 오랫동안 피어 있어요. 요렇게 새끼를 쳤네요. 요렇게 새끼를 쳤어요. 나무가 살아있어요. 이 나무가 작년에 살아서 죽지 않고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곱죠? 누가 밟을까봐 걱정되네. 이메리스라는 꽃이에요. 얘는 달맞이에요. 노란 달맞이. 엄청 예쁘죠? 이 노란 달맞이는 아까 보여드린 달맞이 꽃하고 좀 다른 게 개량을 좀 한 거예요. 이 아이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냥 막대기 같죠? 하지만 이 아이, 이 막대기 같이 생긴 아이는 배롱나무 묘목이에요. 제가 배롱나무 묘목을 이렇게 3마리를 사서 기르고 있습니다. 얘는 안젤라.
드디어 올해 빙카 꽃을 보여드릴게요. 2021년 빙카 처음 맞이한 빙카 꽃입니다. 지금 피기 일보 직전이죠. 자, 이 보라색 아이가 빙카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덩굴로 자라지요. 이렇게 덩굴로 자라지만 밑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오면서 꽃대도 올라와서 이렇게 제비꽃 같지만 제비꽃 같지 않은 얼굴을 가진 꽃을 피운답니다. 얘를 빙카라고 해요. 여기는 뭐가 살아있나요? 패랭이가 안 죽고 살아있네요. 얘는 꽃을 피우겠네요. 패랭이 꽃도 예쁘니까 이렇게 잘 덮어줍시다. 그리고 빙카 앞으로 꽃을 계속 더 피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새싹이 나왔잖아요. 새순이. 요 사이에 이제 꽃대가 올라올 거예요. 저는 빙카를 보고 제 눈이 잘못된 줄 알았습니다. 얘는 무스카리. 이제 버섯같이 생긴 송이버섯, 새송이버섯같이 <laughs> 생긴, 아니, 팽이버섯같이 생긴 꽃들을 피웁니다. 버섯돌이같이 생겼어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얘는 가을 국화인데요. 밑순이 살아있는지 아직은 확인을 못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라일락 묘목이고요. 얘는 방풍나물. 방풍나물은 바람을 막아준다. 그러니까 풍을 막아주는 거예요. 무시무시하죠? 우리가 풍 들었다 그러잖아요. 몸에 바람이 들면 이제 마비가 오잖아요. 그 바람을 막아주는 아이들이에요. 자, 지금 바위 앞에 흔들리는 이 아이들은 이 밑에가 잎사귀고 잎사귀보다 꽃대가 이렇게 먼저 올라와서 꽃이 핍니다. 이 아이는 무엇일까요? 이벤트입니다. 이건 좀 맞추기가 쉬워요. 힌트 드릴까요? 힌트? 힌트 안 주겠습니다. 힌트를 드리려고 했더니 이 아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힌트를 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이 아이는 구절초인 것 같아요. 얘는 아까 말씀드린 방풍. 얘는 홍매화. 그리고 얘는 앵두나무. 앵두나무가 엄청 크죠? 저희가 조금 비싼 걸 샀어요. 근데 저 앞에 화분 옆에 있는 조그마한 아이는 꽃 앵두 해서 앵두나무보다 더 훨씬 먼저 꽃이 피고 꽃도 너무너무 화려하고 예쁘답니다. 얘는 찔레가시. 저희가 5년이나 키웠는데 이만큼밖에 안 자랐어요. 이걸 또 여기다가 올려가지고 어느 세월에 덩굴을 봅니까?
덩굴로 올라가려면 이 아이는 지금 능소화를 지금 이 덩굴로 올리고 있는 건데, 이 아치를 올해 한 개를 더 샀어요. 그래서 아치가 좀 두꺼워졌죠? 두 개의 아치가 생긴 거예요. 이제 이 아치에 저는 마음껏 덩굴 식물들을 올릴 겁니다. 몰래 몰래 올릴 겁니다. 드디어 진달래가 피려고 하고요. 백화등? 백화등이다 보다. 백화등도 저희가 삽목을 해서 휘무질을 해서 번식에 성공을 했고요. 이 아이들은 풀처럼 생겼는데 대나무처럼도 생겼죠. 그래서 이름이 초죽, 풀초자에 대나무 죽자를 써서 초죽이라고 하죠. 그리고 저 나방같이 생긴 큰 나비는 오늘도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너 언제 날아갈래? 저 빨간 호롱불은요, 정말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엄마가 나 이 나무 꼭 심어줘. 엄마가 3만 원 줄게. 5만 원인가? 그래가지고 해주신 왕거봉나무예요. 여기에서 왕거봉이 달리면 저는 엄마 생각을 하면서 이걸 맛있게 먹고 7월이 되면 엄마가 가신 지 일주기가 되는데 그때 아마 조그맣게 달리겠죠? 그럼 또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저는 이 밑에다가 권대웅 선생님께서 주신 꽃씨를 심었습니다. 왕큰 해바라기를 주셨는데 그 해바라기들이 다 없어졌어요. 그래도 어디서 주워가지고 다시 해바라기가 다시 꽃이 필 수 있도록 그렇게 여기는 해바라기 자리예요. 그리고 얘는요, 제가 일산 덕이동에서, 덕이동이 아니다. 일산 화정역 근처에 어떤 아파트에서 이걸 버린 거예요. 이렇게 아름다운 토분을. 토분이 아니라 밑에가 막혀 있으니까 항아리인 거예요. 항아리. 이 항아리를 버리고 뚜껑도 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거를 열심히 실어왔죠. 재활용 센터에서. 이것도 버렸어요. 이것도 얼마나 값진 건데. 참, 이거를 베란다에다 놓으니까 안 예쁘셨는지 필요한 사람 있으면 가져가라 하고 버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날 제가 또 쪄본 게, 잘 보세요.
아이고, 여러분들 어지러우시겠다. 천천히 움직일게요. 짜자잔, 짠짜라짠 짠짠 짠짠 짠짜라짠. 이 이쁜 화분, 이 화분을 만약에 사려고 하면 시가 한 20만 원은 줘야 되지 않을까요? 도자기 화분인데 이렇게 큽니다. 이 화분하고 저 항아리하고 저 토분하고 다 주워왔습니다. 그날 완전 득템이죠. 저의 눈은 보배입니다. <laughs> 저는 진짜 보배예요. 눈이 보배예요. 얼마나 뭘 잘 주워오는지 몰라요. 다음 편에는 제가 주워다 놓은 것들을 <laughs> 알려드리는 편, 이거 특집 방송도 한번 해드릴게요. 당연히 저 항아리도 제가 주워왔겠죠. 웬만하면 저는 다 주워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다 받아옵니다. 저 매트도요, 받아온 거고 <laughs> 이것도 주워온 거고, 얘는 산 거고 엄마가 사준 거고, 얘도 엄마가 사준 거고, 저 나무도 산 거고, 아롱이는 중고나라에서 2만 원 주고 산 거고. 야, 중고나라 2만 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롱. 그래도 명색이 정아롱이 TV인데 아롱이 너가 와야지. 아롱아, 엄마, 엄마, 어머, 아, <laughs> 왔어요. 스톱, 스톱. 꼬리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스톱. 야, 그 뒤로 가면 꼬리밖에 안 나오지. 자, 우리 신랑이 꽃길만 걷게 해줄게 하고 이렇게 동글동글한 꽃들을 해줬어요. 꽃길 한번 걸어볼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아롱이도 꽃길만 걸어서 엄마한테 와봐. 응? 아롱아, 세 발자국만 와봐. 스톱! 아니야, 스톱! 앉아! 안 거! 거기서 안 거! 앉아! 앉아! 아롱이 앉을까? 앉아! 아롱! 아롱! 앉아! 엄마 쭈쭈쭈쭈! 앉아! 앉아! <laughs> 맞죠? 아롱아, 꼬리만 보여. <laughs> 너무 오면 꼬리만 보이는데? 이렇게 보실보실해졌어요. 우리 아롱이 털도 봄을 맞이하여 털이 났어요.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이걸 먹으면 피가 되고 털이 된다. <coughs> 죄송합니다. 아롱아, 아이, 겉봐. 겉봐 긁잖아. 스톱! 앉아. 거기서 앉아.
자, 오늘도 엉뚱한 걸로 시작해서 엉뚱한 삼천포에 빠졌다가 다시 아롱이로 마무리된 정아롱이 TV의 아침 뉴스였습니다. 정말 화질도 떨어지고 편집도 하나도 하지 않은 이 리얼 다큐 방송을 그래도 계속 들어주시고 구독 취소 안 해주신 <laughs> 기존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이런 뻘짓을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의 구독 안 취소와 한 번씩 들어주시는 그 노력과 가끔 눌러주시는 좋아요는 저에게 큰 용기가 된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